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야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반친다. 인생 살면 칠팔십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새도 비틀어지고 할멈신발 도망갔네. 하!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 야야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반친다. 인생 살면 칠팔십 화살같이 속히 간다. 정신 차려라. 요지경에 빠진다. 싱글벙글 싱글벙글 도련님 세상, 방실방실 방실방실 아가씨 세상. 영감새도 비틀어지고 할멈신발 도망갔네. 하! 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산다.